大家好, 대마중국어의 대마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제가 예문을 들어볼게요. 너 왜 그래? 안색이 안 좋은데? 왜 그래? 어디 불편해? 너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여기서의 왜 그래? 는 무슨 뜻일까요? 무슨 일이야? 무슨 상황이야? 라는 뉘앙스를 가진 왜 그래? 라는 말이죠. 상대방의 상황 또는 행동에 대해 궁금해서 왜 그래? 라고 묻는 거죠. 자, 그럼 이 말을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你怎么了？
Hey, 你怎么了? 라고 했어요. Hey는요, 상대방을 부를 때, 야, 어이, 저기요. 그럴 때 hey 라고 합니다. 상대방을 부를 때, 그죠? 야, 你怎么了? 라고 했어요. 너, 怎么, 怎么가 뭐예요? 어떻게 혹은 왜 라는 뜻이죠. 근데 이렇게 了와 같이 붙으면 怎么了?怎么了?怎么了?怎么了? 하면은요, 왜 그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你怎么了? 하면은 너 왜 그래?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이나 아니면 표정 등을 보고 궁금한 거예요. 왜 그런지. 그럴 때 你怎么了? 왜 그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ey, 你怎么了? 하면은 야, 너 왜 그래? 라는 뜻입니다. 여기 쯔양이 놀란 표정으로 멍 때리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왜 그래? 라고 한 거예요. Hey, 你怎么了? 라고요. 자, 그럼 你怎么了? 이 문장이 언제 쓰이는지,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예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 상대방의 얼굴을 봤는데 얼굴이 굉장히 창백한 거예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럴 때, 야, 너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한데? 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그럴 때, 그죠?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你怎么了?脸色很苍白 라고 합니다. 너 왜 그러는데? 脸色가요, 안색이에요. 안색. 얼굴보다는 안색이 맞겠네요. 그죠? 脸이 얼굴이고요. 色는 颜色 할 때 色죠. 색깔. 그래서 얼굴색, 즉 안색이 很苍白는요, 한자 그대로 창백입니다. 창백. 얼굴이 창백하다. 그죠? 상대방의 얼굴이 창백한 게 뭔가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럴 때 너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한데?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따라 읽어볼게요. 你怎么了?脸色很苍白. 다시 한번요. 你怎么了?脸色很苍白. 다시요. 你怎么了?脸色很苍白. 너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네, 어떻게 표현하냐면 你怎么了?看起来心情不好 라고 합니다. 看起来가요, 뭐뭐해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해 보인다고요? 心情 일성, 이성이네요. 그쵸? 心情,心情 기분이 不好 안 좋다. 즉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看起来心情不好.看起来心情不好.
看起来心情不好. 네, 이렇게 你怎么了?看起来心情不好. 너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언제 표현할까요? 어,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그쵸? 상대방의 얼굴을 봤는데 뭔가 어딘가 아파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어떻게 표현하냐면 你怎么了?哪里不舒服? 라고 표현을 해요. 哪里,哪里가 뭐예요? 哪儿, 그죠? 哪儿. 북방 사람들은 얼 붙여서 哪儿, 남방 사람들은 요 리자를 붙입니다. 그래서 哪里,哪里,哪里, 그죠? 哪里 어디가, 어디란 뜻이에요. 네, 어디가 不舒服,舒服가 뭐죠? 편안하다는 뜻이죠. 不가 들어가서 不舒服 하면 불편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몸도 어디가 뭔가 불편하다 그럴 때도 不舒服를 씁니다. 그래서 哪里不舒服. 자, 보세요. 이 어감, 억양에 따라서 뜻이 좀 달라져요. 예를 들면 哪里不舒服 이렇게 그냥 내리면 어디가 불편하세요? 이런 뜻이고요. 哪里不舒服 하고 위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실은 哪里不舒服吗? 라는 뜻이에요. 哪里不舒服吗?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어디가 아프세요? 라는 뜻이죠. 어디가 아프세요? 라는 뜻은 너가 지금 아프냐 안 아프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죠. 근데 哪里不舒服 하면은 이 사람이 아픈 거예요. 아픈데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어디가 아파? 다리가 아파? 눈이 아파? 허리가 아파? 哪里不舒服. 그죠? 근데 哪里不舒服 하면은 어, 어디가 아파요? 그래서 끝에 이렇게 말을 안 넣고 이렇게 올리기만 해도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너 왜 그래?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거야? 그죠? 你怎么了?哪里不舒服? 같이 읽어볼게요. 你怎么了?哪里不舒服? 그 다음 왜 그래? 싸웠어? 예를 들면 교실에 딱 들어갔는데 친구 두 명이 뭔가 두 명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딱 이 두 사람의 눈빛을 보니까 싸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 싸웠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냐면 怎么了?吵架了? 이렇게 물어봐요. 얘도 끝에 吗를 원래 붙여야 되죠. 吵架了吗? 그죠? 싸웠어? 물음표 붙으려면. 하지만 吗 빼고 그냥 위로 살짝 올려도 의문문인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이 둘이 싸운 거예요. 내 생각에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맞은 상태에서 물어볼 때, 그럴 때는 끝에 吗를 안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왜 그래? 싸웠어? 怎么了?吵架了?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요럴 때 얼굴이 창백한데 왜 그래? 그죠? 무슨 일 있어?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어, 왜 그래? 그죠? 어디 아파? 아파 보이는데? 너 왜 그래? 그죠? 아, 싸운 거야? 너네 왜 그래? 그럴 때도 이런 상황에서도 쓰입니다. 복습 가보겠습니다. 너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한데? 를 중국어로 삼 초 안에 말해볼까요? 네. 你怎么了？脸色很苍白。你怎么了？脸色很苍白。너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를 중국어로? 네. 你怎么了？看起来心情不好。你怎么了？看起来心情不好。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를 중국어로? 네. 你怎么了？哪里不舒服？你怎么了？哪里不舒服？ 왜 그래? 싸웠어? 를 중국어로? 怎么了？吵架了？怎么了？吵架了？ 네. 야, 너 왜 그래? 를 중국어로?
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嘿，你怎么了？